이피오엠에이케이알엑스에이유엘에이 에프 칠십오 칠십오 퍼센트 에이엔에스아이 hot swap 기계식 키보드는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이 점 사 지 무선, 유선 모두 지원하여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Hot swap 기능으로 스위치 교체가 가능해 다양한 타이핑 환경에 맞출 수 있으며 깔끔한 stabilizer와 우수한 키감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피비티 키캡 탑재로 내구성도 뛰어나며 컴팩트한 팔십이 키 배열과 알지비 조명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무선 연결 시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며 맥과 윈도우즈 모두 호환 가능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프리미엄 키보드 경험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워터펄스 전기 물 flosser는 팔백 메가리터 대용량 물탱크와 다섯 가지 교체 가능한 노즐을 갖추어 효과적인 구강 위생 관리를 돕습니다. 네 가지 모드로 조절 가능한 펄스 제트 수압은 잇몸과 치아 사이의 플라그와 음식물 찌꺼기를 부드럽게 제거하며 매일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전반적으로 제품의 기능과 편리성을 높이 평가하면서도 이전 사용 제품에 비해 수압이 다소 약하다는 의견이 일부 있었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용량과 다양한 모드, 깔끔한 디자인으로 가정용 구강관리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엠에이씨에이치아이엔아이에스티 엑스 구십구 피알 구 에이치 마더보드 세트 키트는 엘지에이 이천십일 년에서 삼 소켓을 지원하며 제온 이파이브 이천육백오십 브이포 씨피유와 디디알포 일육지비 이천백삼십삼 메가헤르츠 메모리를 포함한 고성능 조합입니다. 엔브이엠이 엠 점 이 사타 storage도 지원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와 일 기가비피에스 랜을 장착해 다양한 주변기기 연결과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합니다. 네 개의 메모리 슬롯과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메모리 지원으로 확장성도 뛰어납니다. 사용 후기에서는 빠른 배송과 안정적인 작동을 평가하며 배터리는 별도 구매해야 하는 점을 알려줍니다. 전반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성능과 호환성을 갖춘 제품으로 추천합니다.